결혼을 준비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손을 잡는 것. 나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사랑을 서약한다는 것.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결혼. WTV.
Are but a moment long. The pain of love endures the whole life long.
오대웅의 100초투어. 부산의 웨딩업체는 내가 모두 접수한다. 살아있네, 살아있네. 하하. 오대웅의 100초투어 웨딩홀 편.
결혼을 가장 빛나게 하는 방송 WTV 백조투어의 오대웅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결혼 준비들 잘하고 계시죠? 네, 웨딩홀 궁금한 데가 아직 있다고요. 네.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요, 범일동에 위치한 웨딩홀입니다. 사실 범일동에 하면 웨딩홀이 많기로 소문난 곳이죠. 네, 그 많은 웨딩홀 중에 깨끗하게 신청 건물로 다시 올린 웨딩홀을 여러분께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범일동에 위치한 DL 웨딩홀인데요. 네, 화면 먼저 보시고 나서 하나하나 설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0초투어 보시죠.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Okay, 3, 2, 1, let's jam.
촬영 잘했는데요, 그죠? 예. 하면 할수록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예. 이제는 뻔뻔해요, 제가. 예, 들어가서 그냥 촬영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또 결혼식이 많이 없어서 촬영하기 전에 충분히 양해를 구하고 홀을 좀 밝혀달라고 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다녀온 DL 웨딩홀, 좀 깨끗한 분위기죠. 그리고 영상에서도 여러분 보셨지만 뒤에 시민회관이 살짝 보였습니다. 그죠? 시민회관. 못 보셨어요? 예. 그 근처입니다. 범일동. 예, 행복예식장 유명하죠. 예, 그 뒤쪽에 뭐 호텔들, 그리고 라이온스 클럽이 만든 그 또 단독 홀이 하나 있고, 뭐 여러 홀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새로 이렇게 깨끗하게 신축 건물로 올린 DL 웨딩홀을 가보니 다른 주변에 오래된 웨딩홀이 눈에 잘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 주변에 있는 웨딩홀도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예쁘게 꾸며놓은 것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DL 웨딩홀 위치 한번 다시 화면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곳입니다. 범일동. 범일교차로에서 조금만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이곳이죠. 이렇게 부산, 동부산 우체국이 있는 걸 봐서, 예, 조금 거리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동부산 우체국과 코리아시티 아주 유명하죠. 예, 범일동 코리아시티, 동부산 우체국 요 근처 조방로에 있는 이곳이 DL 웨딩홀입니다. 예, 요렇게 들어가서 창가 쪽으로 보면 부산 시민회관이 이렇게 보여요. 예, 시민회관이 보이고, 예, DL 웨딩홀. 예, 안쪽에 들어가면은 홀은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사실 뭐 범일 교차로가 이쪽에 있지만 지하철은 문현역이나 아니면 중앙 1번 지하철역 쪽에서 4번 출구, 뭐 2번 출구 이런 출구에서 나와야 돼요. 8번 출구에서 좀 거리는 좀 있죠. 네, 이쪽은 자유시장입니다. 자유시장. 예, 현대백화점 보이고요. 쭉 올라가면 이제 서면교차로가 나오겠죠. 예. 자, 위치는 아마 이 정도면 여러분께 충분히 소개가 됐을 겁니다. 주변에 워낙 많은 웨딩홀이 한쪽에 이렇게 모여 있고요. 또 이쪽에 보석상가가 있어서 여기 있죠. 기금숙 사거리.
아, 귀금속 거리, 예, 범일동. 아주 유명한 귀금속이 이쪽에 또 한 자리 하고 있어서 결혼하신 분들이 이쪽에서 뭐 귀금속도 보시고 그리고 백화점에서 옷도 한벌 하시고 그리고 결혼들 하신다고요. 요 주변에 하도 많으니까. 예, 이게 파랗게 나오지? 자, 위치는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설명이 됐고요. 그리고 화면에 사진을 좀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바로 이쪽인데요. 보시면은 동일타워라고 돼 있어요. 그죠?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로 올라가시면 엘리베이터 타고 오시면 이렇게 홀이 두 개가 나눠지고요. 3층에 마이아 홀, 우선 신부 대기실, 그리고 웨딩 홀. 홀이 깨끗하죠? 예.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 홀입니다. 메인 홀이고요. 정시 타임으로 진행되고 160석 규모로 극장식 좌석입니다. 자, 아모르 홀인데 조금 어둡죠? 예, 어두운 분위기의 홀입니다. 네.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긴 버진 로드가 조금 매력적이에요. 예. 좀 어두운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아모르 홀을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정시 타임이 반시 타임이라서 겹치지는 않습니다. 한 층에 다 있어요. 극장식 있고 160석 규모고요. 폐백실 보세요. 뒤에 조명으로 이렇게 해놔서 참 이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다른 곳에는 조명이 아니라 그냥 그림 아니면 벽화식으로 돼 있죠. 네, 근데 이쪽은 조명으로 연출해서 너무 화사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네, 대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신랑 신부 부조받는 곳이 이렇게 두 군데로 이렇게 같이 비슷하게 붙어 있어서 조금은 좀 복잡할 수도 있고 좀 헷갈릴 수도 있겠죠. 위쪽에 스크린 이름 써져 있는 거 잘 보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신부 대기실도 보이고요. 식당이죠. 예, 뷔페. 뷔페로 가시면 또 음식들 드실 수 있습니다. 자, 범일동에 위치한 신축 건물 동일타워 3층에 위치한 DL 웨딩홀. 지금 뭐 저희가 알아본 가격으로 봤을 때는 뭐 식대와 웨딩 쭉 훑어봤는데요. 대관료 플러스 웨딩 패키지가 450만 원에서 550만 원이라고 하는데 대관만 따로 별도로 되는지 제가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고요. 그리고 식대 역시 술, 음료 포함입니다. 32,000원. 좀 가격은 좀 있죠. 예. 좀 저렴한 곳은 한 25,000원, 뭐 23,000원까지 내려가는데 이곳은 식대가 좀 만만치 않습니다. 32,000원. 네, 150명 지불 보증해야 되고요. 전화해서 그 3층이라도 걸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엘리베이터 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사실 건물이 알다시피 여러분들 이 동일 타워 건물이다 보니까 좀 복잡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한번 전화해서 얼마나 잘 되어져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38-6100. 오랜만에 전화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신호 갑니다.
네, 디엘입니다.
아, 수고하십니다.
네네.
예, 홀 대관료 물어보려고 전화했는데요.
어디서 전화 주시는 거예요?
집인데요.
네?
집인데, 신랑인데요.
아, 신랑님이세요?
예, 될 사람요. <laughs>
죄송한데 전화가 너무 안 들려요. 크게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예, 잠깐만요. 제가 스피커폰이 돼 있어서 그런가?
네.
이제 잘 들리세요?
네네.
예, 다른 게 아니라 내년 4월 달에 계획 중인데요.
네네.
예, 홀 대관 좀 어떻게 되나 싶어서
날짜가 언제신가요?
아직 안 정해졌어요. 4월 중.
그래요. 요거 일단은 제가 가능한 시간대랑 이렇게 다 이제 날짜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날짜가 나오시면 문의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네. 예.
일단은 4월 뭐 첫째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력 2월로 들어가기 때문에 대관비는 150만 원 정도 들어갈 거고요.
예.
네, 또 안 들려요. <laughs>
예. 이제 들리세요?
아,
예.
전화가 계속 끊기는데.
대관료가 150.
이고요.
예.
아니, 첫째 주만 그렇게 들어갈 거고, 둘째 주부터는 250만 원이고요.
예. 성수기라네요?
네네.
예.
250만 원이고 뭐 11시라든지 이제 2시 이후로 이렇게 되면은 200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성수기지만, 예.
날짜마다 조금씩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전화 한 통 주시는 게 좋아요.
아, 예. 아, 근데 저 아모르홀하고 마이아홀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네.
예, 둘 다 좀 비슷하네요, 가격은.
네, 금액은 동일할 거고, 그러니까 <laughs> 날짜에 따라서 금액대가 조금 차이가 있긴 해요.
예. 예. 조금 어르신들이라 좀 밝은 데를 원하는데 무슨 홀이 좀 밝아요?
마이야홀이 밝습니다.
아, 마이아홀. 예. 그 지하철 범일역이나 문현역에서 내리라고 돼 있던데 어디가 조금 더 가까웠나요?
네네. 거의 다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네.
예. 그 저게 주차 공간은요?
지하로 주차하시면 되고요.
예. 그게 보면 패키지도 있던데요. 그거 하나만 좀 더 물어볼게요.
네.
패키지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 금액은 저희가 오시면 정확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예.
정가는 590만 원입니다.
590만 원.
네네.
예. 190만 원. 한 100, 한 80명 정도는 들어가죠?
네네, 충분합니다.
예. 좀 날짜가 이제 다가오니까 그 지금 지방에 있어서 못 내려가거든요. 예, 그래서 전화하는 건데 그 폐백실이 같이 붙어 있던 걸로 봤는데 한 층에 다 있나요?
네네. 네. 네네, 한 층에 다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가서 한 번 더 상담할게요.
네네. 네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고개를 푹 숙여서 뭐 좀 진행을 했어요. 예, 스피커폰이라 마이크가 이쪽에 앞에 붙어 있어서 고개를 이렇게 푹 숙여서 해야 됩니다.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들었다시피 지금 제가 알아본 가격보다는 조금 가격이 좀 올랐네요. 패키지 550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590만 원이라고 얘기한 거 봐서 한 40만 원 정도는 인상이 됐습니다. 식대는 32,000원 그대로일 거예요. 제가 물어보지 못했는데. 그 4월, 내년 4월로 생각하시는, 2016년 4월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게 4월 달이라고 해도 차이가 좀 있어요. 음력으로 해서 뭐 기일인지 아닌지 따지는 것 같은데, 첫째 주는 대관이 150만 원이고 둘째 주부터는 250만 원이래요. 시간대별로 또 달라요. 11시하고 2시 이후는 또 200만 원이고. 그래서 가격은 정말 고무줄입니다. 100만 원 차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혹이나 DL 웨딩홀을 생각을 조금 하고 계신 분이라면 적극적으로 가격을 한번 쉬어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런 쪽은 아무래도 좀 많은 걸 알고 정보를 알고 덤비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정보를 가지고 와서 뭐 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랬는데 뭐 올해는 이 정도로 됩니까? 뭐 한 150만 원 정도 대관료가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 좀 부탁을 하는데 저희가 인원이 한 200명 이상 옵니다. 예, 그래서 저게 뷔페도 좀 많이 먹을 것 같은데 뭐 대관을 좀 싸게 해달라. 아니 패키지라 경우에는 제일 좋은 상품을 하고 싶은데 그 밑에 단계의 가격으로 좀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서로 간에 D가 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깨끗하고 정리가 잘 돼 있고 주변에 웨딩홀이 많이 있어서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찾아가기 쉬운 거. 범일역에서 내려서 뭐 잠시 걸어가면 되고요. 예, 그리고 주차는 또 건물 내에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 뭐 제가 봤을 때는 점수를 따진다면은 뭐 100점 만점에 98점. 네, 단 2점이 부족한 건 뭐냐? 가격 싸움이잖아요. 이 2점은 그 자리에 가서 얘기 잘해서 딜을 잘해서 2점 채워서 100점 만점으로 갈 수 있는 DL 웨딩홀. 범일역 주변에 있는 그 수많은 웨딩홀 중에 제가 가장 먼저 여러분께 소개한, 그만큼 추천하는 웨딩홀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방금 통화하신 분 참 고맙습니다. 네. <laughs> 혹시나 이 방송 볼 수도 있으니까 예, 감사하고요. 늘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홀 선정하기가 참 힘듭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고 다른 것도 하기 바쁜데 그죠? 예, 궁금한 점 있으시면 혹이나 다른 홀이 정말 한번 가서 봐야 되는데 못 보인다, 한번 촬영 좀 부탁한다 하시는 홀이 있다고 하면 저희 쪽에 문의를 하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웨딩홀에서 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아, 우리 업체 웨딩홀 잘 꾸며놨다. 지금 리모델링 방금 끝났는데 말이에요. 그 예쁘게 찍어가지고 좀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상담하십시오. 네, 바로 제가 뛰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한 DL 웨딩홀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편은 또 어느 웨딩홀인지 참 궁금한데요. 아, 이게 힘이 좀 빠질 때 여러분들이 힘내라고 응원의 메시지도 잘 많이 보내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영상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Okay, 3, 2, 1, let's jam.